애코와 친구들. 슈퍼 날숭맨. 칙칙폭폭맨.
달리자!
신난다! 좋아! 날숭아, 너도 우리랑 넘버기차 탈래?
괜찮아. 난 스케이트보드가 더 재밌는걸. 이건 기차보다 훨씬 빠르다고. 달려라, 달려! 슝! <laughs> 혹시 내 도움이 필요하면 얘기해. 다음에 봐.
어?
야, 야호! <laughs> 신나게 놀았으니까 이제 좀 쉬어야겠다.
내 풍선!
어? 이건 아양이 목소린데? 무슨 일이지?
어?
어? 에? 풍선이 왜 저기 걸려있는 거야?
내가 놓쳐버렸거든. 다시 찾을 방법이 없을까?
그냥 올라가서 가지고 오면 되잖아.
난 높은 곳은 무서워서 못 올라간다고.
아하, 그렇구나. 이럴 땐 내가 도와줘야지. 기다려봐.
어?
풍선아, 이리 와. 자, 이제 됐지?
고마워, 날숭아. 너 정말 영웅 같아. 영웅 같아.
어?
영웅 같아.
영웅, 영웅이라고? 그래, 결심했어. 난 이제부터 영웅이 될 거야. 하트 모양의 세모 두 개, 큰 동그라미, 작은 동그라미, 쓱싹쓱싹 그리면 바로 날숭맨 완성! 유후! 도움이 필요할 땐 언제든 외쳐 날숭맨! 하트 모양의 세모 두 개, 큰 동그라미, 작은 동그라미, 이제 넘버랜드는 날숭맨이 지킨다! 야! 자, 날숭맨 출동이다!
어, 이상하다. 스패너가 어디 갔지? 여기도 없네.
<laughs> 이걸 찾았지?
어, 고마워, 날숭아.
응, 아니야. 난 날숭맨이라고 해. 넘버랜드를 지키는 영웅이지. 첫 번째 임무 완료!
어...
어, 두 번째 임무도 완료.
어, 어, 이게 왜 이러지? 왜 안 가는 거야?
날숭맨이 도와줄게.
어?
자, 자, 어, 자.
어? 와, 고마워.
에휴, 세 번째 임무도 완료.
응? 날숭맨? 저건 또 누구냐? 처음 보는 녀석 같은데.
저희가 알아보겠습니다.
갸우뚱? 아무리 봐도 날숭인데.
시, 조용히 해. 마왕님이 그렇다면 그런 거야.
아휴, 저렇게 착한 일만 하는 녀석은 꼴도 보기 싫은데 뭐 좋은 방법 없냐?
대빵아, 좋은 방법 없어?
짜잔! 어때? 앞으로 우리도 이렇게 출동하는 거야. 멋있지?
마왕님, 그게 아니라.
잠깐 옆으로 비켜봐.
멀뚱멀뚱.
옳거니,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너희들이 저 녀석이랑 똑같이 변장해서 에코 녀석들을 헷갈리게 만드는 거야. <laughs> 가짜 날숭맨이 돼서 나쁜 짓을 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말씀이십니까?
좋아! <laughs> 방쥐들이여, 출동하라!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재밌겠다.
에휴, 영웅이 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구나. 힘들어. 임무 완료했으니까 낮잠이나 자볼까? 헤이, 자, 아, 와, 좋다.
자, 꽃들아, 무럭무럭 자라렴. 어? 새싹이 났네? 친구들에게 알려줘야겠다. <laughs> 지금이야, 출동!
방지맨 시작!
쏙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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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지맨!
뽑아 뽑아!
예!
끝! 깡충! 어? 망토가 울타리에 걸렸어!
새싹들이 정말 많이 자랐어.
기대된다! 에코다, 도와줘, 빨리 빨리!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어, 아이고, 도망가자!
누구야?
거기서!
멈춰!
놓쳐버렸어, 짜봐! 얘들아, 여길 봐! 범인이 남기고 간 거야.
이게 누구 망토지?
그거 날숭이 망토잖아. 아까 저런 망토랑 이상한 안경을 쓰고 다니는 걸 봤거든.
날숭이가?
설마. 가서 직접 물어보자. 날숭아, 잠깐 내려와 줄래?
아, 친구들이 또 내 도움이 필요한가 보네. 자, 난 넘버랜드를 지키는 영웅 날숭맨이다.
나, 날숭맨? 그래서 우리가 너를 찾아온 거야.
내가 너희 집 꽃들을 다 뽑아버렸다고?
다 울타리에 있던 거야. 네 망토랑 똑같지?
날숭맨은 영웅이야. 영웅은 절대 나쁜 짓 안 해.
하지만 네 망토가 저 망토랑 똑같이 생겼는 걸 짜봐.
맞아, 맞아.
너희들을 도와주려고 한 날 의심하다니. 이, 이, 이제부턴 영웅 같은 거 절대로 안 해.
날숭아!
잘 있어.
<laughs> 날숭아, 우리 같이 워터보트 타러 가. 어? 어?
어? 아양아!
날숭이가 이상해.
그, 그게 말이야.
봐, 두 망토의 모양이 다르잖아. 날숭이 망토는 동그라미 모양, 범인의 망토는 네모 모양.
정말이네. 확실히 모양이 달라.
맞아, 맞아.
우리가 잘못 생각한 거였어, 짜바.
아까 날숭이가 날 도와줬어. 그런데 그렇게 착한 친구를 의심하다니 너희들 너무했어. 나는 날숭이한테 갈 거야.
아양아!
우리도 가서 미안하다고 하자.
그게 좋겠어, 짜바.
치, 날숭이가 얼마나 착한데 그런 친구를 의심하다니 너무해. 어? <laughs> 이 스케이트보드는? 날숭아, 위에 있어. 내 말 들리니? 어, 안 되겠다. 내가 올라가서 미안하다고 말해야겠어. 좀 무섭지만.
아, 배고파서 혼났네. 바나나 나무가 바로 옆에 있어서 다행이야. 자, 그럼.
날숭아!
어디 있니?
아, 쟤들은 왜 또?
날숭아!
너, 너희들이 여긴 웬일이야?
이걸 보여주려고 왔어. 여기 망토에 있던 그림이 다르다는 걸 알았거든. 오해해서 미안해.
미안해.
그렇다고 내 기분이 다 풀리진 않아. 그럼 이만.
어? 아양이 목소리야.
맞아. 아까 아양이가 우리보다 먼저 너를 찾으러 갔어.
어? 날 찾으러 갔다고?
내가 한번 볼게, 짜바. 어,
도와줘!
아양이가 저기 나무 위에 매달려 있어, 짜바.
그렇다면 이 날숭맨이 가봐야 해. 출동!
아,
도와줘!
조금만 버텨. 내가 간다. 아양이를 구해야 하는데 몸을 움직일 수가 없어.
더 이상 못 버티겠어.
아양아!
날숭아!
미안해.
슬픔에 잠긴 친구를 위해 에코 에코 수리수리 요수리! 미움을 빼고 마음을 더하여 사랑을 나누고 행복을 곱하자! 야! 위험에 처한 친구를 위해 슈퍼 날쑥맨으로 변신하라! 수리수리!
예!
어? 나한테 강력한 힘이 생겼어! 좋았어! 나는야 슈퍼 날숭맨! 번개처럼 빨라져라! 요수리! 자, 아, 슈퍼 날숭맨이 간다! 아영아! 아! 으아! 자, 야! 하야! 괜찮아?
응, 구해줘서 고마워, 날숭아.
아, 나, 날숭이가 아니야. 슈퍼 날숭맨이라고!
모두 괜찮아? 다친 데는 없었잖아? 응, 날숭맨 덕분이야. 거봐, 내 말이 맞지? 친구들을 도와주는 착한 영웅.
<laughs> 친구를 도와주려는 날숭이의 마음과
날숭이를 도와주려는 에코의 마음이 더해져서
아양이를 구했네.
아직 안 끝났어.
뭐가?
자, 슈퍼 날숭맨은 영원하리! 영원하리!
뭐? 슈퍼 날숭맨? 이름도 멋있잖아. 얄밉게 시래. 너희들 왜 망토를 흘리고 와서 이를 망쳤어? 손 똑바로 들어!
네, 슈퍼 마왕님.
무엇이라? 지금 나를 놀리는 거냐? 아?
아, 아닙니다, 마왕님.
전 그냥 멋있다고 하시길래.
너희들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나도 슈퍼 대마왕이 되고 싶잖아.
네? 갸우뚱.
에이, 에코 녀석들, 다음엔 꼭 괴롭혀주고 말 테다. <laughs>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